이동하면서 표현하기 활동을 통해 이동 움직임의 종류에 대해 알 수 있으며 이동하면서 다양한 움직임을 표현할 수 있습니다. 규칙을 지키며 친구들과 협동하여 표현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걷기. 출발선과 도착선을 정한 후 모둠을 나누어 어떤 방법으로 이동할지 정합니다. 모둠별로 정한 움직임으로 움직이도록 합니다. 스텝의 종류는 걷기와 스키핑, 갤러핑 등이 있습니다. 다양한 스텝하기. 스키핑과 갤러핑. 일정한 거리를 스키핑과 갤러핑 스텝으로 이동합니다. 학생의 활동 수준에 맞게 거리를 조절하도록 하고 혼자 하기 힘든 경우 또래 도움이나 교사가 도움을 줄 수 있도록 합니다. 신호에 따라 이동하기. 선생님의 신호에 따라 왼쪽과 오른쪽으로 움직이도록 하고 깃발과 호루라기를 이해하지 못하는 학생은 교사가 손을 잡고 이동하도록 합니다.